받는 역사, 좋은 일만 축복된 일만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 아버지 CU 편의점 아버지 이곳에도 장사가 잘 되게 하시고 재정의 축복을 주시고, 또 이 가게와 가정을 묶고 있는 가난의 영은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은 떠나가고 부의 영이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가정에 아버지 빚지게 하고 아버지 못나게 하고 하는 모든 가난의 영은 예수로 명하는 묶임 받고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아버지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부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이 가난하게 되었으면 부유하게 되었으니 이곳에 아버지 이전보다 아버지 장사가 잘 되도록 축복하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환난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열어주시고 아버지 열리고 넘치고 차고 넘쳐서 나누는 복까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을, 하나님 찬양을 제일 기뻐하기 때문에 자, 찾아주세요.
예.
200, 250, 250. 자, 이제 여러분, 이제 여기에는 우리가 이제는 장사가 안 되는 것도 가난의 귀신이 있어요.
네.
이런 이 묶임이 있으니까 252장, 어디 2장, 여기 있지, 나의 죄를, 여기 있지, 그걸 불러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축복을 해야 됩니다. 요리어서, 요리와 강도사님, 사모님 옆에서 가르쳐줘야지. 사모님이 얼마나 귀하시냐고. 우리 사모님은, 교회를 다니면 우울증도 없어지고 눈물도 안 돼. 그리고 남편도 건강해지고. 맞죠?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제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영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손 몸 하면 새끼 손이 예수의 흘린 피 날 이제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공선사 박수는 치지 하나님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피밖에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예수의 후련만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자, 301페이지 지금까지 진행한 것 은혜입니다.
손님 왔어요.
가게를 차린 것도 은혜고.
손님.
손님 그거 있다.
아니, 있어요.
가운데
괜찮습니다. 가운데 있습니다.
아드님이요?
아니, 우리 아니, 예, 사무실 직원.
알바? 사무실 직원? 예. 잘 됐네, 사무실.
예.
딱 찬스가 딱 맞았네.
예, 그러니까.
사모님 맞지?
딱 맞춰.
강서정 씨. 네? 자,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이르도록 찬양하라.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 엄한 산길 헤맬 때 그의 손을 굳게 잡고 겸손하며 살리라. 주님 집에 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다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한 번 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이 축복으로 들어가는 찬양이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 주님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불붙으시 부으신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는 엄한 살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장성하여 달리라.